네, 이제 드디어 마드리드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. 아, 오늘은 시간을 좀 쪼개서 세고비아를 가볼까 합니다. 어제 뭔가 이 도시의 어떤 그런 느낌을 많이 만끽했기 때문에 다시 또 이제 그런, 어, 좋은 전망과 약간 요새 같은 느낌을 좀 더 가져보고 싶어서 세고비아에 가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또 에스테레조 역에서, 어, 몽클로아역까지 가서 거기서 세고비아 가는 버스를 탈 계획입니다. 네, 이제 육 호선으로 갈아타고 몽클로아역으로 가겠습니다. 네, 드디어 몽클로아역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아직 버스 타는 데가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올라가서 보겠습니다. 그 블로그에서 받은 그 버스 매표소가 있었거든요. 그걸 찾아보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, 그 책으로 나오시면 여기 왼쪽에 이렇게 버스가 있는데 일 번 버스 타시면 돼요. 저기 왼쪽 아래 세고비아 보이시죠? 네, 아래로 내려가면 되겠습니다. 여기 아반자 요거 따라가시면 돼요. 네, 왼쪽으로 꺾어가지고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저쪽에 카운터가 있습니다. 네, 여기서 표를 산 다음에 뒤를 이렇게 쇽 돌아보면 저기 탄 데가 있거든요. 타 올라가시면 돼요. 옆에 창구 보면 여기 이렇게 승강장 번호가 있는 것 같거든요. 대략적 구 번 것 같아요. 네, 표 샀습니다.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삼, 한 사, 오 분 되는데, 어, 딱 맞게 잘 도착한 것 같아요. 구 번 승강장에서 타면 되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그 오른쪽으로 올라가가지고 구 번 승강장을 찾으면 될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줄 서 있네. 지금 버스도 와 있는 것 같아요. 버스에 탔습니다. 여기 이렇게 비행기처럼 이렇게 아이에프유도 있고, 뭐 씨씨티비도 뭐, 아니, 씨씨티비라고 해야 되나? 카메라, 카메라. 카메라도 많이 달려있네요. 이 충전 포트도 있어서, 어, 요 케이블, 케이블 같은 거 갖고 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세고비아 표지판이 보입니다. 지나가 버렸네. <clears throat> 네, 드디어 내렸습니다. 시간이 없는 관계로 빨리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두 시간 정도 봐야 될 것 같아요.
네, 이제 어, 관광센터를 일단 간 다음에 어, 어, 저 안쪽에 알카사르부터 보, 보면서 이렇게 나오면서 보는 게 좋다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도착하자마자 벌써 마음이 급하네요. 이번에는 어, 구글맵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미쳤다, 미쳤다. 완전 날씨 열일하는, 오늘도 날씨가 완전 열일하고 있습니다. 어쩔 거야, 이거. 와, 와보기 잘했네요. 똘레도랑은 약간 또 다른 느낌입니다. 왜냐하면 똘레도는 되게 다 언덕 지형이라서 평지가 거의 없었거든요. 약간 여기는 좀 평지가 그래도 있네요. 지금 열 시 반 정도 된 시간이라 아직 이른 시간이라서 문을 안 연 가게들이 되게 많아요. 똘레도는 완전 무슨 뭐 다 검 뭐 이런 거 파는 가게가 엄청 많은데 또 여기는 그런 거에 비해서는 좀 가게들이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. 뭐 저런 신발 가게도 있고 귀금속 가게도 있고 뭐랄까 좀 더 약간 관광지겠지만 또 약간 도시적인 사람 사는 도시 느낌이 좀 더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한 오 분 정도 걸으니까 이런 게 나오네요. 와, 새들이 무지 많아요. 어, 미쳤다, 미쳤다, 진짜. 아, 네, 여기에 지도를 받으러 일단 인포메이션 센터로 왔어요. 네, 이렇게 지도를 얻었습니다. 지도 괜찮, 되게 좋아요. 큼지막큼지막하고 길도 약간 자세하게 잘 나와 있어서 네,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원래 새들이 많은가? 아, 네, 여긴 똘레도만큼 이렇게 언덕이 막 심하거나 가파르지 않아서 좋네요. 있을 건 다 있네. <coughs> 와, 이 조금 눈곱만 콜로 왔는데 벌써 여기부터 뷰가 막 장난 아닙니다.
사람들이 여기서 빵을 많이 사 먹는 것 같아요. 이거 그라니어가 그 체인점 같아요. 보니까 여기저기 있는 거 많이 봤거든요. 저는 빵이 있는 관계로 그때 샀던 호박파이를 아직도 못 먹어서 그때 왔던 스프링필드 여기 또 있네. 아무튼 빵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마요르 광장입니다. 마요르 광장이 지역마다 다 있는 것 같아요. 보면 여기를 지나가지고 가겠습니다. 아침이라 사람이 이렇게 많지 않네요. 그 똘레도랑 비슷한 것 같아요.
좌회전입니다.
똘레도 때랑. 열두 시 넘어가면 사람 엄청 많아지겠죠. 이게 그 세고비아 대성당입니다. 와, 크네요. 웅장하네. 여기 그늘에서 이렇게 먹을 거 먹는 사람들도 있고. 종이 울립니다. 저 종은 사람이 울리는 거겠죠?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건물의 이 노란색 톤이랑 하늘의 이 파란색 톤이랑 아, 너무 진짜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예쁩니다. 하늘도 너무 파랗고, 아, 이게 진짜 오길 잘한 것 같아요. 똘레도랑은 또 다른 느낌이네요. 지난번에 <clears throat> 먹다 남은 호박, 호박파이랑 어제 식당에서 몇 개 가져온 빵이랑 그때 뜨거운 물로 탔던 커피로 지금 아침을 먹으면서 이동 중입니다. 저기 알카자르라는 팻말이 보입니다. 그리고 샛길로 가면 된다는 것 같아요. 와, 미쳤습니다. 미쳤어. 어쩔 거야 이거. 와, 미쳤 미쳤 미쳤.
알카사르 아직 가는 길입니다. 저 길을 지나면 거의 끝쪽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여기의 특징은 새가 많습니다. 새가. 네, 드디어 도착한 것 같습니다. 그 안에 들어가면 알카사르가 나올 것 같아요. 저기 한국인들이 많은 것 같다. 와, 미쳤다, 미쳤다, 진짜. 시끄럽네요. 여기로 떨어지면 뼈도 못 추리겠는데요? 와. 와. 조명이 달려있나? 밤 되면 진짜 이쁘겠다. 안에 들어가려고 했더니 닫혔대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쉬나봐요. 여기 와서 눈호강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. 그냥 뭐, 뭘 찍어도 다 그냥 그림이에요, 그림. 그냥. 아. 대성당으로 이동 중입니다. 아까 전에 왔던 그곳입니다. 지나쳐왔던 그곳입니다. 다른 길로 이용해서 가려고 그랬는데 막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어, 그 같은 길로 다시 백해서 가고 있습니다. 아, 이 비 보세요, 이거. 아, 사람들 미쳤어, 미쳤어.
이렇게 아까 왔던 길을 다시 올라갔는데 여기 이렇게 반대편으로 설명이 있네요. 아까 전에 내려올 때는 못 봤었는데 나름 친절합니다. 진짜 핸드폰을 손에서 이렇게 뗄 수가 없네요. 모든 풍경들이 하나하나가 진짜 다 너무 예뻐가지고 이 사진으로 아니면 비디오로 안 담을 수가 없어요. 아, 진짜 너무 예쁘다. 저 앞에 엄청난 깃발 부대가 오고 있습니다. 어느 나라 사람들일까요? 아, 중국 같네요, 중국. 아까 전에 한국 단체 관광이 있었는데. 세고비아 대성당 다시 왔습니다. 여기서 사진 찍는 사람들을 찍는 것도 재밌네요.